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정길 목사입니다. 에, 리스트 맥그래스가 쓴 신학이란 무엇인가? 에, 오늘은 이제 사십팔 강으로 아우구스티누스의 유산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동영상은 위클리프 University 학생들을 위해서 제작을 합니다만 어, 여러분 누구든지 동참하셔도 어, 좋겠습니다. 어, 아우구스티누스는 그 펠라기우스와 함께 논쟁한 이후에 은총의 본질과 그 은총의 역할을 어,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여러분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에, 아우구스티누스는 그 이 펠라기우스하고 은총에 대해서 많은 논쟁을 한 이후에 그 결과로 이 은총이 무엇인가를 소개를 하면서 그것은 천주교와 개신교, 특별히 개신교가 그 어, 개혁하는 일에 많은 영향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은총이란 말은 크라디아라고 하는 그 라틴 말에서 왔습니다. 그 라틴 말의 크라디아라고 하는 원뜻은 선물이라고 하는 개념과 관계가 깊습니다. 이 개념은 아마도 그 아우구스티누스가 도입한 것으로 보는데요. 그는 구원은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은총 개념과 공로 개념 사이에는 긴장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은총은 선물이고 동시에 공로는 보상이어야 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여기에서 이 두 가지를 좀 더 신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 은총을 기준해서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해왔기 때문이고 앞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어, 은총은 그 본질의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은총은 인간이 자초한 죄의 노예 상태에 있는 인간의 상태에서 인간 본성을 자유롭게 해방하는 능력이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간 자신은 결국 죄의 노예라는 것이죠. 사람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나는 자유로운 존재다. 무엇이든지 선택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자유의지라는 것이 손상을 받았다고 말을 하는 거죠. 어디에? 죄로 인해서 손상을 받았다. 죄로 인해서 내 결정이라든가 나의 선택이라든가 나의 행동이라는 것이 결국 삐뚤어지게 되었고 빗나가게 되었다는 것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의 정의입니다. 어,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몇 가지 이미지를 사용해서 어, 이 은총의 본질을 표현을 하면서 그런 이런 표현 두 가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의지가 포로가 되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디에? 죄의 포로가 되었다는 겁니다. 죄의 영향력을 받았기 때문에 어, 내가 자유롭게 선택하는 자유의지가 손상되었고 그런 기능을 발휘하는데 삐뚤어졌다는 그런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손상되고 포로된 자유의지가 이제 은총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어, 해방이 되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그, 어, 저, 저울 그, 어, 예를 다시 한번 들기 시작하는데요. 어, 저울이 그 추가 그 양쪽에 있다고 할 때에 이제 가운데 그, 그 기둥, 세워지는 기둥이 어, 가운데 있느냐 아니면 어느 한쪽으로 그 기울어져 있느냐. 그럴 때에 펠라기우스는 가운데 있어서 적절하게 선과 악을 자유의지가 선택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에, 아우구스티누스는 그게 아니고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한쪽에 어, 붙어 있기 때문에 저절로 이것이 기울어져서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는 항상 악쪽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뭐 총기사고라든가 뭐 인간이 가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많이 볼 때마다 우리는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이거 뭐 정말 사람이 이렇게 결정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안타까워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어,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라는 것이 얼마나 손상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자유의지가 이제 은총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해방되었고 해방된 자유의지가 되었다. 해방이라는 것은 더 자유롭다는 뜻보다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뜻과 섭리 쪽으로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 그런 뜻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므로 어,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하는 은총이란 자유의지를 은총을 받았다고 해서 파괴되거나 훼손되는 것이 아니다. 보통 이제 그, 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내가 지금 교회 나가서 잘못하면 완전히 종교인이 되어버리면 어떠냐, 어떡하냐. 어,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모든 결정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되고 선한 일을 해야 되고 또 뭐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할 수 없는 율법으로 의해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지는데 내가 그럼 어떻게 산단 말이냐. 음. 그렇게 이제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내 자유의지가 꽉 막혀버린 상태가 아니라 진정한 자유의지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자유의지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훼손된 자유의지에서 회복된 자유의지가 된다. 그런 뜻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자유의지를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표현으로는 어, 사실은 온전하게 세워주는 자유의지가 된다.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어, 둘째, 인간의 본성 안에서 치유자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어, 아우구스티누스가 자주 쓰는 말 중에 한 가지가 교회는 병원이다. 그리고 교회 찾아온 사람은 환자다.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환자가 병원에 와서 의사의 도움을 받을 때 병을 치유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환자들 중에는 어, 의사의 말을 다 안 듣죠. 안 듣는 사람 많죠. 저도 조금 그런 편입니다만은, 음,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할 때 거기에 의해서 내가 어, 내 병이 회복되어 가는 것을 사실은 인정하고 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기독교인이라 할 때 어떤 사람이 기독교인인가? 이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할 때에 기독교인은 내가 환자라는 것을 안다. 그리고 나는 병을 고쳐야 할 사람이라는 걸 안다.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품 안에서 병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아우구스티누스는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 누가복음 십 장에 있는 비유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인간 본성은 바로 길가에 방치한 저 죽어가는 사람이나 다름없는 것이다. 이 사람은 구원을 받아야 하는데 이 사람이 바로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러한 내용을 그 말하면서 우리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아야 하는 그런 기능을, 은총을 통해서 그 기능을 그 하나님이 제시했고 우리는 부여받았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 그 은총의 기능을 아우구스티누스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은총의 기능에서 첫 번째는 선행은총입니다. Prevenient Grace라고 해서요. 이것은 어, 문자적으로 앞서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선행은총, 이것은 사람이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하나님의 은총은 회심된 이후에 받는다라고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러분 그 고넬료를 아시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십 장의 고넬료는 사실은 회심 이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베드로를 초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초청한 이후에 회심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거기에 뭐라 기록된가 하면 선행과 기도를 하나님이 보았다고 말했죠. 조금의 선행과 조금의 자기 행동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볼 때에 회심 이전에 하나님의 선행적 은총이 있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에, 그런 의미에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어떤 사람이 회심한 이후에만 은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회심 이전에도 회심을 이루는 과정을 위해서 하나님은 선행 은총을 작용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작용은총입니다. 작용은총은 어, 그 이후에 나오는 협력은총과 좀 다른 각도인데요. 에, 그 우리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오면은 내가 하나님의 주권대로 살아가게 될 때에 내가 선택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인가? 하나님이 온전히 나를 붙잡아서 이리 끌고 저리 끌고 다니는 것인가? 뭐 그런 질문을 신학 다닐 때 저도 좀 했습니다만은, 작용은총이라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주도적인 은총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제 저도 이제 자녀가 있는데 자녀한테 어떤 것을 제시를 하고 또 결정을 하는데 도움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자녀가 스스로 결정하게 하고, 때로는 내가 좀 강압적인 것 같지만 좀 더 많이 주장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데는 이끌어주는 역할도 해야 되는 것이 부모가 아니겠습니까? 예. 때로는 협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도적인 아빠의 어떤 그 이끔, 그것도 아이들이 자라날 때는 참 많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은총을 베풀고 우리를 이끌어 나간다고 할 때에 때로는 협력, 때로는 주도적으로 어, 되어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은총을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아주 자상하게 그렇게 표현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죄인들을 홀로 두지 않고, 회복된 죄인이지만 홀로 두지 않고 그를 이끌어 나갈 때에 자신이 주도권을 가지시고 이끌어 나가시고, 그리고 죄인들 안에서 마음껏 일하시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협력 은총과는 달라가지고 어, 협력 은총에 의존하지 않고 어, 하나님이 어, 그 아주 주도적인 작용을 하고 계신다 해서 작용 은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마 저는 이게 또 주도적 은총이다 그렇게 표현해도 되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은 말이죠. 협력 은총입니다. 죄인이 회심한 다음에 하나님은 새로워진 인간을 에, 그, 그, 그의 의지와 함께 협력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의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사람은 그 의지가 회복된 의지이기 때문에 무조건 그 죄로 악으로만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그 자신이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그 보존되고 그 세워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생과 성결 그리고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인간의 해방된 자유의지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면서 하나님을 함께 협력하면서 이끌어 주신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회심 이후에 인간 본성 안에서 은총이 일하는 방식을 선행은총, 작용은총, 협력은총 이렇게 세 가지 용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하게 은총을 통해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말씀을 오늘 여기에서 드리면서 오늘 강의 제사십팔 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제 사십구 강에서 여러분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